크레이지 스테이크 피자, 고급진 맛 무엇? 와, 여러분! 이 비주얼 실화인가요? 오늘은 정말 고급진 메뉴를 가져와 봤습니다. 바로 이 피자 일 치킨 상회의 크레이지 스테이크 피자. 이름처럼 크레이지하게 스테이크가 가득 올라가 있어요. 두툼하고 육즙 가득한 블랙 앵거스 스테이크 보이시죠? 한 조각만 들어도 묵직함이 느껴지는데 입에 넣는 순간 불맛 가득한 스테이크의 풍미가 확 퍼집니다. 이거 피자 아니고 거의 레스토랑 스테이크 수준인데요? 소스랑 스테이크가 너무 잘 어울려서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. 집에서 이렇게 퀄리티 높은 스테이크 피자를 먹을 수 있다니 진짜 감동입니다. 피자만 먹어도 든든한데 여기는 치킨까지 한 번에 시킬 수 있는 갓성비까지. 여러분도 고민 말고 당장 시켜보세요. 오늘 저녁 메뉴는 이걸로 정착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로 이 피자에 대한 여러분의 느낌을 공유해주세요. 다음에도 꿀맛 메뉴로 돌아올게요.